이재명, 찢재명이가 취임한 지 이제 두 달 됐습니다. 딱 두 달. 두 달 만에 국민들이 물러나길 원하는 대통령. 이게 바로 찢재명입니다. 우리나라의 혈맹으로부터 찐따 취급을 당하는 대통령. 예, 이게 찢재명이란 놈입니다. 예, 국민 여러분. 찢재명이가 15만원 주니까 좋습니까? 15만원 받아서 담배 사고 치킨 사 먹고 맥주 먹고 좋습니까? 여러분들 15만원 줘놓고 어떻게 하고 있죠? 예, 바로 증세하고 있죠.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, 찢재명이가 주식에 대해서 잘 아니까 개미 투자자들을 보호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찢재명이를 찍으셨죠? 바로 뒤통수를 맞으셨습니다. 주식 투자하시는 개미 투자자분들, 찢재명이한테 바로 뒤통수 맞았죠? 대주주 기준이 다시 50억에서 10억으로 내려갔습니다. 증세 2조 더 하자고, 2조 원 더 걷자고 시총을 몇백 조를 날려버렸습니다. 이재명이란 놈이 주식 투자하는 개미 투자자분들, 이재명이한테 표를 준 주식시장 잘 되게 해달라고 이재명이를 밀어준 개미 투자자들한테 바로 뒤통수를 때렸죠. 바로 등을 쳐먹었습니다. 표만 받고 개미 투자자들 죽으라고, 죽으라고 하는 거죠. 하루 만에 시총이 몇백 조가 날아가면 개미는 죽는 겁니다.